원래 이렇게 해놨었잖아요. 여기서 앞으로 120이거든요. 여기도 하지만 이렇게 한강공간이 이런 공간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강공간이 이걸 볼 수가 없잖아요.
주방에서 보이는 한강뷰입니다.
조명으로. 그래서 이제 여름이 시원하고 너무 좋죠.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둘 수 있는 자리고요.
그래서 한강뷰가 이런 이 집에 좋고 바로 베란다 보이잖아요. 원래는 지하철
여기는 101동 14층 1호 투룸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다용도실하고 이제 그 보일러실이 같이 있는 곳인데요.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이 숫자 보시면 있는데 수리하고 이게 소리가
이게 전체가 방인 거예요? 아니면 방이 하나가 또 안에 더 있는 아, 그럼 여기는 거실도 방, 그럼 있고 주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요만한 방이에요. 네.
아.
근데 요거에다가 그걸 만든 거예요.
투룸 세대의 특성상 화장실이 외부에 있는데요.
좀
평수가 이걸 뚫으면은 꽤, 아, 그게
34평.
공용
30.
근데 큰 거예요.
화장실에 욕실이 같이 있습니다.
여기 다 이렇게 확장을 했잖아요. 지금 자기 같은 경우는 확장을 안 해가지고 좁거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보는 한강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만한 공간이 다 베란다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만한 공간이.
여기도 공간이 지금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요.
안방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지금 다 확장을 안 해가지고
건조하실 때나 주방, 수납 공간이 지금 가능하고요. 여기도 지금
석세세대 그래봐야 얼마나 지겠어.
여기는 방호 대피 공간이죠. 불이 났을 때 대피하시는 공간인데 여기는 좀 비워 놓으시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안전관리상. 그리고 여기서도 보이는 한강뷰,
베라운다가 헬스장이 운동하잖아요. 수리가 있어요. 5개가
안방에서 보이는 한강뷰입니다.
여기는 커뮤니티
옆동에 옆동에 그래서 여기 베란다가 보면 승 보이잖아요. 네, 여기 사무실고 그러니까 한강뷰이지.
이것은 안방
역세 초역세권이지. 용조망대지.
화장대, 그리고 붙박이장입니다.
흑석생각이 찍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좋죠.
지금 현재 저희가 조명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도 굉장히 집이 환합니다.
그럼 지금 여기는 세입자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팔려고 내놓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월세도 다 내놨어요. 얘가 얼마죠? 300? 280?
요즘은 심하면 막 110도 부르더라고. 110, 120.
점점 오르겠죠. 물가가 요즘 장난이 아닌데.
왜냐면 이제 이게 구구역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아, 저기 9호선이 여기 바로 9호선이잖아요. 강남하고 공항 쪽이잖아요. 황금라인. 그래서 직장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의도도 있고, 또 이게 중앙대 인턴들 있죠.
여의도.
간호사나 의사들, 이런 사람도 오는 거 많이 찾아요.
여기는 현관에서 바로 들어와서 보이는 작은 방입니다.
지금 있는 분이 다 몰라요. 저희.
그래서
작은 방에서도 한강 조망이 됩니다.
이거 내놓으면 30만 원.
원구역.
사장님 엄청 잘 때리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방에서 보이는 거는 한강뿐만 아니라 효사정이라 해서 작은 소공원도 보이는데요.
서울에서 되는데 여기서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실전 창에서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곳은 극히 드문데요. 이렇게 한강 view가 되는 것을 파노라마 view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옥수동보다는 앞으로 흑석동이 저한테 많이 왔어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방도 지금 형광등을 켜지 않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밝습니다.
흑석동이 그 방송도 이게 현대 안 샀어요. 연구소에다가.
붙박이장 내부 보여드릴게요.
진짜 약간 꼴리더라. 네, 이런 거 보시면 이제 땀이 나다. 현재 옥수동 사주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훨씬 좋죠.
이상으로 101동 1401호 투룸 세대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삭제는 지금 같은 거 버튼 안 누르다 보니까 이거랑 다 똑같은데.
감사합니다.